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티비.
아이오씨와 일본 정부의 비밀 조항이 드러나고야 말았다. 한국이 아이오씨를 포섭한 결과이다. 모든 일은 한국이 저지른 것이다. 도쿄올림픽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지만 현재 일본의 모습은 올림픽을 도저히 개최할 수 없는 대혼란의 상황입니다. 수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이유가 있다는 듯이 아이오씨와 일본 정부는 무조건 올림픽을 개최하겠다며 앞뒤 가리지 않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 정부가 아이오씨의 황당한 요청을 받아들인 것이 밝혀져 심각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인 이십육 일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도쿄도 내에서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사회의 진행 목적은 막바지로 접어든 올림픽의 준비 상황과 향후 재정 내역에 대한 공개의 자리였습니다. 특히 도쿄올림픽에 대한 재정적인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주요 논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해 조직위원장인 하시모토 세이코는 이해할 수 없는 매우 황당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하시모토 세이코는 도쿄올림픽의 재정적인 문제를 인지하고 있다. 우리는 이것의 해결을 위해 올림픽 관계자들의 인원 감축을 진행할 예정이다. 총 관계자들을 십팔만 명에서 칠 점 팔만 명으로 대폭 감축시킬 것이다. 하지만 올림픽에 참가하는 모든 아이오씨의 관계자들인 오천 명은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라며 상당히 황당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재정적인 비용을 줄이기 위해 올림픽 관계자들의 모든 인원 감축을 실시하지만 아이오씨의 관계자들은 어떠한 인원 감축도 진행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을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올림픽 관계자의 대부분의 비용을 아이오씨 관계자들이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떠한 인원 감축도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 매체인 니칸겐다이는 아이오씨와 일본의 비밀 조항이 드러나고야 말았다. 아이오씨 관계자들의 접대를 위해 거액의 지출이 발생되고 있다. 그들은 하루 백만 엔이 넘는 객실에서 지내고 있지만 어떠한 인원 감축도 진행하지 않는다라며 이러한 선택에 대해 강한 비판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일본의 엔에이치케이 또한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의 재정난을 해결할 생각이 없어 보인다. 아이오씨의 관계자들은 어떠한 인원 감축도 진행되지 않았다. 실질적인 모든 낭비는 바로 그곳에서 발생된다라며 황당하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졌음을 인지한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다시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의 무토 사무총장은 아이오씨의 관계자들은 매우 필수적인 존재들이다. 앞으로도 그들의 인원을 감축할 계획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다른 부분의 인원들은 향후 지속적인 감축을 진행할 예정이다라며 아이오씨의 모든 관계자들의 수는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아이오씨와 일본의 도쿄올림픽은 대체 무엇을 위한 누구를 위한 올림픽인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을 지경입니다. 한편 일본 언론들에 의해 이러한 상황이 보도되자 일본인들은 매우 황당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이 아이오씨를 포섭했을 것이다. 아이오씨가 한국의 말만 듣고 일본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라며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비판하지 않고 갑자기 한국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할 그들의 반응에 실소가 나올 지경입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이오씨가 일본에 피해를 주는 것인가? 우리와 한편이 아니었던 것인가? 애꿎은 올림픽 관계자들을 자르는 것인가? 일본에 피해를 주지 마라. 우리는 올림픽을 위해 많은 희생을 치르고 있다. 아이오씨는 우리와 같은 목적을 가진 팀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의 행동을 보니 전혀 아닌 것 같다. 그들이 한국의 어떠한 얘기를 듣고 일본의 경제를 망치기 위해서 이러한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된다. 한국은 우리를 왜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지? 도쿄올림픽이 개최되는 것이 그렇게 견제해야 될 행동인가? 몰래 이러한 행동을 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우리를 견제하기 바란다. 우리를 그런 식으로 공격하지 마라. 이 상황이 나는 굉장히 웃기다. 실질적으로 그러한 선택을 한 것은 일본의 올림픽 조직위원회인데 이들을 비판해야 되는 것 아닌가? 아이오씨와 일본 정부가 서로 비밀리에 진행한 것으로 봐야 되는 것 아닌가? 한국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경우이다. 결국 아이오씨와 한국이 손을 잡은 것으로 유추되는 상황이 밝혀진 것이다. 일본의 관계자들을 왜 그렇게 많이 줄이나 했더니 백 퍼센트 한국의 목적의식이 아이오씨에게 전해진 것으로 밝혀졌다. 우리는 이것에 대한 입장을 공식화해서 전달해야 된다. 나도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의심은 하고 있지만 대체 한국이 왜 이러는 것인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왜 이렇게 도쿄올림픽에 각종 비리와 모든 일을 저지르는 것인지 그들을 이해하기 어렵다. 한국이 무서울 지경이다. 아이오씨가 한국의 말만 듣고 일본의 일자리를 전부 줄인 것이다. 일본 정부는 왜 그런 멍청한 압력에 당하고 있는 것인가? 올림픽을 감당할 만큼 선진국인 일본 아니었나? 왜 한국의 압력에 당하는 것인가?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여기 댓글들을 보고 있으면 일본인이 얼마나 비열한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알 수가 있다. 나도 처음에는 한국을 의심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선택은 조직위원회가 한 것 아닌가? 그럼 조직위원회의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 것 아닌가? 한국은 아마 전혀 상관이 없을 것이다. 일본의 올림픽 관계자들을 반이나 줄이는 것은 대체 무슨 방법인가? 올림픽 조직위원회도 이해할 수가 없다. 아이오씨와 계속 같은 목표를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나? 아이오씨 관계자들은 가만히 있고 왜 일본의 관계자들을 줄이는 것인가? 아이오씨는 한국의 돈을 받은 것으로 거의 확실시되는 순간이다. 아이오씨의 행동으로 인해 우리는 일자리와 경제력에 있어서 전체적인 피해를 보았고 이러한 피해를 보는 것이 바로 한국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아이오씨도 한국과 같은 취급을 해줘야 된다. 일본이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는 것 같다. 피해의식이 너무나 깊은 곳까지 깔려있다. 한국이 무슨 아이오씨를 돈으로 움직인다는 말인가? 제발 말이 되는 주장을 해라. 그리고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공식 발언한 것인데 이들에게 이유를 물어봐야 되는 것이지.
이래서 우리가 욕을 먹는 것이다. 한국인이라면 이러한 상황이 이해되지 않겠지만 일본을 사랑하는 일본인이라면 이 사건이 얼마나 한국의 개입이 많은지 바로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이다. 아이오씨는 계속 우리에게 득이 되는 쪽으로 움직여왔지만 이번에는 전혀 반대의 행동을 했다. 그것이 한국의 개입이다. 자꾸 올림픽 조직위원회의 문제이고 한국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한국의 그동안의 행동을 보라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한국이 아이오씨에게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아이오씨의 행동으로 우리는 심각한 손해를 보았다. 한국이 이렇게나 우리를 괴롭히고 있던 것인가? 이제 그러한 정의롭지 못한 행동은 그만둬라. 아이오씨는 항상 일본과 같은 목표를 위해 계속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쪽으로 움직였다. 하지만 갑자기 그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것은 당연히 외부 세력의 개입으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는다. 당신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비판을 받는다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실제로 한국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다. 피해의식에 찌든 일본인들만 계속 한국으로 생각하고 몰아가기 때문에 실제 상황은 해결되지 않는 것이다. 제발 일본인들도 이런 생각을 바꿔야 한다. 결국 한국이 우리의 올림픽을 막아내기 위해 많은 단체들에게 접촉한 것이 확실해진 것이다. 한국의 세계적인 비리의 힘이 이렇게나 발휘될지 상상은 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한국을 막아내야만 할 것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